그리고 사실 지금 자동차 관련주들이 힘을 받기가 힘들죠. 지금 아마 내일은 거의 지금 쿠팡이 되게 많이 지배를 할 텐데, 자, 다날이라던가 다날 같은 경우도 지금 자리가 돌파하고 안착을 했어요. 자, 만약에 동방이 먼저 바로 빠르게 치고 올라가서 딱 예를 들어 상한가에 잠겼다 라고 한다면 뭐 KTH 뭐 바로 따라가겠죠. KTH나 그런 부대장들 따라가면서 이제 보통 테마가 완전히 형성됐다라고 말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상한가 가는 종목이 그 관련 섹터에서 한 두세 종목은 나와야 되거든요. 만약에 동방, 걔네들 동방하고 만약에 KCTC나 KTH 얘네들이 두 개, 세 개 중에 한 두 개가 상한가 잠긴다면 다날도 따라갈 가능성 높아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이렇게 대장주 잡기에는 영 부담스럽고 한다면 다날 같은 것도 잡아볼만 하죠. 내일 시초에 잡고, 대신에 손절가 같은 경우는 61선과 121선 이탈하는 이 타이트한 구간을 잡으셔야 돼요. 이런 거는 먹으면은 막 5%, 15% 이렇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손절도 사실 한 5% 정도는 감안을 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이슈를 보고 따라 들어가는 매매 같은 경우는 손절가 칼같이 잡고 투자하시면 됩니다. 쿠팡 현대차로 배달하는 뒤. 5G 섹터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제가 5G 섹터를 되게 좋게 보는 섹터가 맞아요. 이런 섹터도 충분히 좋은 섹터는 맞는데, 그게 지금 그러니까 그 섹터의 가능성과 성장성을 본다라고 한다면 걔네들은 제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하라고 했잖아요. 지금 이 와중에 막 갑자기 내일 쿠팡 이슈 막 시끌시끌시끌 막 하고 있는 그 애플카 시끌시끌 할 때 갑자기 뜬금없이 5G가 막 시장의 주도 섹터로 치고 올라간다? 그럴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래서 작정하고 5G 섹터 투자하실 분들은 좀 길게 보셔야 될 거예요. 단기적인 관점에서 들어가는 거라고 한다면 지금 뭐가 있을까? 뭐 전파기지국 같은 경우도 지금 괜찮죠? 자리 자체가. 자, 벌어졌던 이평선 다 수렴하고 있는 자리. 전파기지국 같은 경우는 한 번 먹었어요. 제가 전파기지국은 이 사이 구간에서 사서 모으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한번 크게 쳐주고 다시 빠졌는데 다시 이 사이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게 다 수렴했으니까 이제 전파기지국은 위든 아래로든 크게 움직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데, 일단은 주봉 차트도 지지선 위에 잘 있고 하니까 월봉 차트도 괜찮네요. 자, 어떻게 보면 교과서적이네요. 상승폭의 절반 횡보, 상승폭의 절반 부근에서 횡보하다 반등. 지금 이렇게 계속 우상향하고 있죠. 월봉 차트만 보더라도. 그러니까
카카오톡 무료 체험방 참여 방법. 영상 하단에 체험방 링크를 눌러주세요. 오픈 채팅방에 입장해주세요. 참여 코드는 1110입니다. 공지사항을 확인하여 갭교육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전파기지국 저 괜찮다고 봅니다. 전파기지국은 괜찮은데 이것도 손절가는 좀 잡는 게 좋겠죠. 지금 보면은 여기 보면은 481선까지 4,250원이에요. 그러면 지금 요렇게만 봤을 때는 뭔가 되게 아래로 많이 열려 있는 것 같아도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마이너스 한 7, 8%밖에 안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럼 전파기지국은 사실 481선을 깨게 되면은 주봉 차트도 뭉개지는 거고 월봉 차트도 깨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파기지국은 애초에 투자를 할 거면 지금 자리 괜찮으니까 481선까지 염두하면서 이 구간에서 나눠서 잡으면 되겠죠. 현 구간부터 481선 이탈하는 데까지 8%예요. 그러면 지금 샀으면 여기 이탈하면 마이너스 한 9%, 10% 손절을 해야 되지만 내가 이 사이 구간에서 모아간다고 하면 이 구간 이탈한다고 하더라도 내 손실 금액은 한 3에서 4% 정도로 끊길 거예요. 그러니까 전파기지국 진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예 작정하고 얘가 지금 여기서 반등이 나올 확률은 높지만 그래도 시장 상황에 따라 481선 한 번 더 과거처럼 건드려줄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 사이 구간에서 나는 뭐 두 번이든 세 번이든 나눠서 매수를 해야겠다. 뭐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산 같은 경우도 윗갭자리 거의 메꿨던 것 같은데, 그쵸? 두산도 저 갭자리 메꾸긴 할 거예요. 우량주라 조금 느린 감이 없잖아 있고 거래량도 적다라는 게 단점인데 그래서 급할 종목은 아닙니다. 차라리 만약에 제가 두산 이 갭자리를 노리고 투자한다라고 한다면 두산에 그냥 보초병 한 주만 딱 세워놓을 거예요. 한 주만 세워놓고 뭔가 갑자기 거래량 터질 때 있죠. 지금 보면은 두산이 하루에 평균적으로 거래량이 어느 정도씩 터지는지 보면 기껏해야 막 10만 주 정도 수준? 10만 주 정도죠. 근데 최근에 120만 주 터졌을 때도 있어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많이 터져야 40만 주고 그게 아니면 한 10만에 한 7만 주에서 한 12만 주 정도 사이를 왔다 갔다 거래량이 터진다는 건데, 만약에 저라면 관심 일단은 뭐 예를 들어 갭자리를 노리고 투자한 다음에 한 주만 사놓고 기다리다가 만약에 지금 시초 1시간 반, 2시간, 11시 전에 거래량이 막 6만 주가 넘었다. 막 10시 반인데 지금 6만 주, 7만 주, 평소 일거래량을 넘는 움직임이 두산이 나타난다 라고 한다면 그때 본격적으로 내 본물량을 집어넣을 것 같아요. 급할 필요가 없어요. 거래량 없는 종목은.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항상 추격 매수나 이런 거 할 때도 그런 거 보시면 좋아요. 얘가 평균적으로 하루에 거래량이 얼마가 터지는지, 아, 얘는 한 10만 주 터지는 친구네. 근데 지금 시간이 10시밖에 안 되는데 8만 주 거래량이 나왔어요. 하루 내내 거래량이 10만 주인데 1시간 만에 전날 거래량을 많이 채웠다. 그러면은 위로 한번 순간적으로 오후장에라도 슈팅을 줄 가능성이 높으니까, 게다가 윗갭자리도 있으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까먹기 싫으시면 한 주만 사놓고 기다리다가 거래량 터질 때 냅다 따라 들어가는 것도 방법이겠죠.
카카오톡 무료 체험방 참여 방법. 영상 하단에 체험방 링크를 눌러주세요. 오픈 채팅방에 입장해주세요. 참여 코드는 1110입니다. 공지사항을 확인하여 갭교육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알로이스 같은 <laughs> 경우도 이것도 그거 관련주예요. 쿠팡 관련주예요. 알로이스 같은 경우는 아래 갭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또 특히 조심해야 되겠죠. 아마 얘도 내일 올라갈 거예요. 결국엔 쿠팡 관련주들 다 따라서 움직일 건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추격 매수를 권하고 싶지는 않죠. 안 하죠. 추격 매수를 했다가 손절가 잡아줘도 여러분들 손절 못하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관련주로 묶어놓고 단타하실 분들은 기준을 잡고 하셔야 돼요. 시장에 지금 핫한 이슈가 쿠팡이 되었기 때문에 적어도 그런 거 있죠. 추격 매수할 거면 동방 서킷 걸렸다 했을 때 바로 KCTC나 알로이스나 KTH. 알로이스 같은 경우는 좀 한 발자국 늦게 움직이니까 얘가 급할 필요가 아니에요. 거의 순서로 본다라고 하면 먼저 동방이 가고 다음에 KCTC가 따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동방을 막 지켜보다가 동방이 딱 서킷이 걸렸어요. 그럼 그때 바로 KCTC 따라 들어가면 KCTC가 바로 다음 서킷이 걸리거나 한 3, 4%는 순간적으로 슈팅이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움직이는 게 KTH가 따라 움직일 거예요. KT, 이 순서를 좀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KCTC나 KTH가 동방 다음으로 움직이는데 보통 KCTC가 먼저 움직이는 경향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렇게 해서 KCTC까지 갑자기 서킷이 걸렸다. 그럼 바로 KTH를 추격 매수를 하는 거예요. 실시간 대응 가능하신 분들은. 그렇게 해서 몇 프로 뛰고 나오고 그 다음에 알로이스가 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순서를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렇게 가다 보면 얘네들이 만약에 동방이 상한가를 만약에 들어갔다. 혹은 2차 서킷이 들어가고 KCTC, KTH 이런 애들이 1차 서킷이 들어갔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따라갈 게 이제 다날이라던가 뭐 갤럭시아 컴즈, 갤럭시아머니트리인가? 네. 그러니까 이런 관련주들도 막 따라 움직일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실시간 대응이 좀 되고 추격 매수를 하고 단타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내일 그렇게 관심 종목들 어느 순서로 움직이는지 먼저 머릿속에 인지를 해놓고 바로바로 보셔야 돼요. 올라간다고 그냥 냅다 따라 사는 게 아니에요. 동방이 2차 서킷 풀리고 만약에 밑으로 내려가는데 막 KCTC가 꿈지락거린다고 그걸 추격 매수한다? 동방 빠지면 어차피 걔네들 다 빠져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관심 종목 넣어놓고 단타 하시는 거는 괜찮습니다. 근데 손절 못할 것 같으면 하지 마요.
카카오톡 무료 체험방 참여 방법. 영상 하단에 체험방 링크를 눌러주세요. 오픈 채팅방에 입장해주세요. 참여 코드는 1110입니다. 공지사항을 확인하여 갭교육 영상을 시청해주세요.